여러분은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스마트폰을 보다가 갑자기 뜨는 도박 광고, 수백만 원을 순식간에 벌었다는 유튜브 영상, 고수익 보장한다는 카톡 메시지, 이런 것들이 우리의 일상에 너무나 자연스럽게 침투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요즘에는 도박 사이트들이 정말 교묘해졌습니다. 게임처럼 포장하고 투자처럼 꾸미고 심지어는 재테크 강의인 척 위장까지 합니다. 처음에는 무료 포인트를 줍니다. 신규 가입 보너스도 제공하죠. 체험 머니로 연습할 수 있게 해준다면서 은근히 유혹합니다. 더 무서운 건 이런 사이트들이 처음에는 의도적으로 이기게 만든다는 겁니다. 체험 머니로 시작해서 몇 번 이기면 실제 돈으로 시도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죠. 그리고 실제로 소액을 걸었을 때도 처음 한두 번은 묘하게 잘 맞아떨어집니다. 이게 바로 첫 번째 덫입니다. 도박의 가장 무서운 점은 바로 우리의 감정을 완벽하게 지배한다는 것입니다. 이길 때의 쾌감은 정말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온몸에 전율이 흐르고 마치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은 황홀감이 밀려옵니다. 이게 바로 도박만이 줄 수 있는 특별한 도파민의 힘입니다. 하지만 지게 되면 그때부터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분합니다. 억울합니다. 다시 도전하면 반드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확신이 듭니다. 지금까지 잃은 돈을 한 방에 되찾을 수 있을 것 같은 희망이 생깁니다. 여기서 정말 무서운 점은 돈을 잃으면 잃을수록 더 강한 도파민이 분비된다는 겁니다. 맞습니다. 이길 때가 아니라 질 때 더 강한 쾌감을 느낀다니 이해하기 어려우시죠. 하지만 이게 바로 도박의 진짜 본질입니다. 이제 도박에 빠진 사람의 일상이 어떻게 변하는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바뀌는 건 수면 패턴입니다. 밤새도록 베팅을 하다가 새벽에 잠들고 낮에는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는 상태가 됩니다. 회사에서는 업무에 집중하지 못하고 계속 도박 사이트만 들여다보게 됩니다. 시간은 대충 때우게 되고 운동은 언제 했는지 기억도 안 납니다. 취미생활은 하나둘 포기하게 되고 친구들과의 약속도 자주 어기게 됩니다. 왜냐고요? 그 시간에 도박을 해야 하니까요. 돈이 떨어지면 신용카드를 만듭니다. 한도를 전부 채우면 다른 카드를 만듭니다. 카드 대금을 갚기 위해 대출을 받습니다. 대출금을 갚기 위해 더 높은 이자의 대출을 받죠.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빚. 하지만 이성적 판단은 이미 마비된 상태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 중에는 이미 도박의 문제를 겪고 계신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혹은 주변에 이런 문제로 고민하는 지인이 있으실 수도 있죠. 회복의 첫걸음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바로 현재 상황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도박에 문제가 있다는 걸 인정하는 순간 여러분은 이미 회복의 길에 들어선 겁니다. 전문가들과 상담을 시작하세요. 혼자서는 이길 수 없는 싸움입니다. 가족들에게 솔직하게 털어놓으세요. 처음에는 화를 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가장 큰 지원군이 되어줄 거예요. 매일 조금씩 발전하세요. 하루하루가 중요합니다. 돈을 보내는 대신 일기를 쓰세요. 도박 사이트를 보는 대신 산책을 하세요. 베팅을 하는 대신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세요. 기억하세요. 여러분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24시간 운영되는 도박 중독 상담센터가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1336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회복의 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도박보다 훨씬 더 가치 있고 소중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새로운 삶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